배스 잡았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내가 말한 큰 배스 잡았습니다, 지금. 안녕하십니까, 간다가 클럽 회원 여러분. 간다가! 오늘은 비가 밖에 올 것 같고 날씨도 우중충한 게 비린내가 이런 날은 꼭 많이 나죠. 그렇기 때문에 bluegill 잡아다가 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날은 비린내가 좀 많이 심하지. 그런 날에는 또 센 걸로 회를 먹어야지. 진짜 믿는 건 아니겠죠. 자, 아무튼 오늘은 blugill을 잡아다가 지난번에 하려고 했던 걸 못했어요. 뭐냐면 두 마리는 소금에 염장을 해서 구워 숯불구이를 해 먹을 거고, 다른 두 마리는 칼집을 넣어서 기름에 튀겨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우리 집이에요. 이제 출발을 할 겁니다. 오늘의 낚시할 장소는 충청북도 제천에 위치한 청풍호. 자, 오늘 영상은 저희 간다가 클럽 회원님들을 특히나 조총무, 고생하는 우리 조총무를 위한 그 헌신 영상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헌신. 카메라가 요동을 치네, 요동을 쳐. 아, 사람들이 골목에다 이렇게 차를 바짝 대놨어. 아, 이런 붕 비읍시오. 나 진짜. 자, 여러분, 청풍호까지 안전운전을 해야 되겠죠? 영상 찍으면서 운전하면 안 되니까 일단 이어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간다강. 와, 물 줄은 거 봐. 와, 저렇게 물이 줄었냐? 일주일도 안 됐는데, 아니구나. 일주일은 넘었네. 2주 만에 물이 완전히 절반이 됐구만. 와, 저 bluegill 없는 거 아니야? 아니, blugill은 뭐 어디 가나 다 있지만, 야, 지금 필드 상황이 장난 아닙니다. 우리 2주 전에 간다가 클럽 회원님들과 왔을 때는 물이 여기까지는 있었는데, 여기까지. 그래서 여기 다 덮였어요. 근데 지금은 저기에 반대편에 원래 돌이 굴러서 떨어져 있는 데까지 가려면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쭉 해서 갔는데, 지금은 저기 뭐 3분의 2까지는 그냥 물이 없네요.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잘 모르겠지만 이동을 해서 한번 낚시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굳이 내가 왜 이 멀리까지 와서 블루길을 잡느냐. 블루길은 솔직히 저 의림지가 더 많아요. 하지만 이왕 먹는 거 좀 더 깨끗한 곳에 고기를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왜? 내가 먹는 거니까. 그래도 이런 데 오면은 솔직히 익혀서 먹기 때문에 의림지 거 먹어도 관계없어요. 저 의림지 거 많이 먹었습니다. 근데 이제 사람이 그렇잖아요. 이왕 낚시 오는 거 경치도 보고 드라이브도 할 겸 좀 멀리 오는 거죠. 그리고 여기나 의림지나 뭐 솔직히 그렇게 뭐 깨끗하다 뭐 더럽다 이렇게 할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뭐 물론 좀 더 넓은 곳에 사는 게 깨끗하긴 하겠지만, 어휴, 여러분 지금 이런 데 오시려면 장화는 필수예요. 지금 발이 그냥 푹 빠집니다. 자, 아무튼 영상을 이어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간다 가. 절망적입니다. 아, 진짜 애먹겠네, 애먹겠어. 지금 비도 오고요. 와, 지금 저기 한 바퀴 저쪽으로 해가지고 다 돌아봤는데 고기가 안 보여요. 생명체가 없습니다. 와, 작년에 이쪽까지 물골까지 물이 찼을 때는 진짜 육안으로도 고기들이 엄청 많았는데 어떻게 이렇게 고기가 안 보이지? 와, 이대로 망할 순 없죠, 여러분. 아쉽지만 지금 얼른 시간이 더 늦어지기 전에 의림지로 이동을 해서 의림지 블루길을 좀 잡아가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웬만하면 좀 여기 거를 잡아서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이렇게 또 안 도와줍니다. 자, 여러분, 현재 시각이 모르겠네. 시계 없네. <laughs> 자, 지금 의림지 도착했습니다. 지금 광경을 쫙 보여드릴게요. 풍경을. 와, 오리배 떠있고 저기 멀리 지금 배스하는 애들이 하나 둘. 지금까지 이런 낚시터는 없었다. 여기는 유원지인가 낚시터인가. 저 멀리 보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저쪽에 여섯 일곱. 아유, 간다 가. 지금 내가 낚시할 포인트가 저기 지금 낚싯대가 가리키는 방향인데 저기 한 명이 있어요. 아저씨가 한 명 있는데 내가 아무래도 지금 저분 대낚시하는 것 같은데, 지난번에 제가 여기 왔을 때 블루길을 한 50마리 잡은 적이 있거든요. 그때 관전하던 어떤 아저씨가 bluegill 좀 달라 그래가지고 한 20마리 줬던 기억이 나는데 그 아저씨가 맞들여서 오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잠시 해보면서 자, 아무튼 오늘 뭐 청풍 가가지고 잡아가지고 먹는 것까지 먹방을 하려고 했던 계획이었는데 비도 오고 바람도 불고 일단 생명체가 없는 관계로 의림지까지 다시 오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뭐 bluegill 잡으세요?
bluegill.
아, 저도 bluegill 잡으러 왔는데,
bluegill 잡으라고?
예, 많이 좀 잡으셨어요?
잘 안 나오네.
잘 안 나와요? 아하, 오늘 bluegill 잡아서 먹으려고 그랬는데 저는.
먹으려고?
아, 그럼요. 맛있잖아요. 근데 물이 많이 줄었네요.
물 빼는 것 같아.
예, 제가 지금 청풍 가서 bluegill 잡으러 갔는데 bllugill이 한 마리도 안 보여요.
왜 그래?
그러게요. 그 한 2주 전에도 갔을 때 많이 잡았는데, 그래가지고 여기로 다시 왔거든요, 지금. 여기서 잡아서 오늘 가서 bluegill 구워 먹으려고. 맛있더라고요.
잡으면 줄게. 나는 안 먹어.
아, 아니요, 아니요. 그 어르신도, 저도 한 4마리만 잡고 가려고 하거든요. 뒤에 지금 고양이가 또 bluegill 달라고 뒤에 있네. 예, 어르신 뒤에 있네, 바로. 이야,
잡고 가자.
지금 빨리 잡아서 넘어가서 이제 먹어야 되겠네요. 아, 오늘 진짜 이거 낚시하기 힘듭니다, 이거. 아, 비까지 오고 지금 어르신이 말로는 저쪽 소나무 쪽 아래 가라고 하는데, 저기 가면은 씨알이 크다고 하는데, 아, 물이 너무 줄었네. 아, 이거 원래 여기까지 물이 있었는데 너무 줄었어요. 그리고 저 고양이가 제가 봤을 때 계속 저한테 고기 얻어먹던 앤데 치사하게 저기 붙었냐 오늘? 제가 모른 척 했지 일부러. 왜냐, 내가 너무 고수니까. 고수는 원래 진정한 고수는 고수의 티를 안 내는 법이에요. 저 어르신 앞에서 내가 자랑해봤자 뭐 하겠어. 50마리씩이나 잡은 사람이. 아, 유원지가 유원지인 만큼 사람들이 엄청 많네요. 근데 지금 육안으로 원래 bluegill 굉장히 많이 보여야 되는데 이상하게 안 보여요. 와, 여기, 아, 배스 치어네. 이거는 비가 많이 오는데 나무 밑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의 채비는 micro soft worm, 볼락웜이죠. 볼락웜. 잘 보이죠? 아, 사람들 엄청 많네 여기. 마이크로 웜에다가 micro jig head. 이거 지금 이렇게 찍으면 용량이 커가지고 카톡이나 다른데 올라갈 수가 없을 거예요. 편집을 필히 해야 되기 때문에. 자, 일단 근교의 육안으로 보이진 않지만 한번 잡아볼게요. 자, 멀리 캐스팅할 필요도 없는데 원래 사실은.
자, 라인은 이게 몽크로스 합사 0.35에, 어우, 배스 엄청 크게 왔다가 지금, 와, 앞에 배스 엄청 큰 게 있어요. 우와, 이건 잡아도 지랄일 것 같은데? 배스가 엄청 큰 게 있어요 지금. 우와, 이거 잡아도 못 올리겠는데 이거는. 아, 담배 냄새. 자, 어쨌거나 라인 설명을, 채비 설명을 하면 몽크로스 0.35 합사, 목줄은 모노, 왔나요? 모노 4LB, 그 다음에 micro worm, micro jig head. 끝. 색깔은 핑크색이에요. 원래 볼락은 육안으로 사이트 피싱을 하는 건데 지금 일단은 보이지가 않아요. 안 보여요. 조그만 게 지금 따라왔어요. 너무 작아가지고 저거는 안 돼. 너무 작아서 저런 건 안 되고. 아, 이거 생방송으로 잡는 거를 보여주려고 그랬는데 안 됩니다. 저쪽으로는 지금 비가 와서 못 나가고 있고. 자, 액션법은 간단합니다. 폴링, 자유낙하죠. 프리 폴링을 시킨 다음에 바닥에 안착되기 전에, 안착이 되면 밑걸림이 생기겠죠. 안착되기 전에 로드를 두 번 위로 툭툭 튕겨서, 아, 배스가 요 앞에 있네요. 큰 게. 야, 씨. 툭툭 튕겨서 액션을 주는 거죠. 이게, 배스 잡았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내가 말한 큰 배스 잡았습니다. 지금 3자인지. 와, 이거 드래그을 엄청 치는데요? 와, 와, 미치겠네. 와, 이거 끊어질 것 같아요. 끊어질 것 같아. 와, 씨. 와. 와.
와, 씨. 크다. 와, 이거 뭐야. 일로와. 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와, 바늘 처리 하지 마. <laughs> 야, 볼락 잡으러 왔다가. 자, 잡았습니다, 여러분. 우와, 씨. 자, 이 훌라공으로 이런 게 낚입니다, 지금. 와, 이거는 가져가야 되는지. 자, 보이십니까? 오. 자, 보이세요? 길이가 한 30 딱 턱걸이 되겠네요. 30 턱걸이. 와, Good. Nice. 좋아. 여러분, 여기 보이죠? 지금 칼 찝는데 사이사이로 육즙이 그냥 아주 놔라. 놔. 아, 여러분, bluegill이 먼저 다 익어가지고 <clears throat> 맛을 봤는데, 아, 염장이 오래됐나봐요. 짜요. 아, 이 bluegill인데 뼈는 바짝 익히니까 다 씹어 먹을 수 있는데 짜.
맛있어요. 맛이, 아우, 짜. 아, 진짜 맛은 맛있는데, 아우, 염장을 3시간 했거든요. 염장 한 게, 염장 많이 한 게 잘못됐네. 아, 너무 짜네. 아유, 짜. 분명히 맛은 있어요. 저는 싱거울까봐 혹시나 해서 불닭 소스를 준비했거든요. 찍어 먹으려고. 싱거우면 어떡하나? 아, 짜네. 자, 이것도 bluegill, 왕블루길인데, 아, 다 익었나, 배? 아우, 짜. 와, 미치겠다. 밥이랑 같이 먹어야 되나? 아, 염장을 잘못해가지고, 씨. 얘는 커서 뼈채 못 먹겠네요. 덜 익었나? 뭐야, 이거? 아이, 짜. 짜. 아, 여러분, 실패입니다, 실패. 아, 너무 짜다. 아, 실패네. 먹방. 다시 잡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 다시 잡아서 염장을 아예 하지 말아야 될 것 같아요. 아, 아까 배스는 어떨까, 한번. 아, 진짜 맛은 있는데, 맛은 조기 맛 나나? 조기구이 맛 나는 것 같아요, 조기. 아, 짜가지고 이거 하나 더 먹어. 아우, 짜.
짜지만 않으면 진짜 맛있는데 짜가지고 실패. 아, 뜨거워. 탄 부분은 좀 잘라내고요. 우후. 배스는 뭐 껍질이 아주 찰져가지고, 아유, 어떻게 먹어야 돼 이거. 아이, 좀 얘는 좀 낫네. 아유, 씨. 여러분, 다시 잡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야, 진짜 먹방 실패입니다. 아, 진짜 짜지만 않으면 맛있겠는데, 아씨. 여러분, 실패입니다. 염장을 하지 말고 다음번에는 구워가지고 불닭 소스 그냥 발라서 구워야 될 것 같아요. 아, 너무 너무 짜네.